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데미의 우에보 쥬카라 쥬레쥬레 11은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며 특별한 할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컬과 히피펌을 완성해주는 데미 우에보 쥬카라 캐러메이크 휩. 놀라운 가격에 스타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헤어킹 데미 우에보 쥬카라 캐러메이크 휩은 컬 유지와 스타일링에 완벽한 제품입니다. 미용실 추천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하기 간편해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2위입니다. 데미 우에보 쥬카라 캐러메이크 휩 헤어무스는 풍성한 컬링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사용도 간편하고 꾸준히 사용 시 만족스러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데미 우에보 쥬카라 헤어무스는 컬링 효과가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합니다. 향도 좋고 머리가 촉촉하게 유지되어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특히 히피펌 스타일에 추천드립니다.